이제 세 번째 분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한 시민입니다. 한국을 적화로 끌고 가는 문재인 정부와 국민을 기만하는 진보 언론들에 분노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한국 사회는 급속도로 변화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가 추진한 개헌안을 보셨습니까? 모든 국민은 고용임금 및 그 밖의 노동 조건에서 임신, 출신, 출산, 육아 등으로 부당하게 차별을 받지 않으며 국가는 이를 위해 여성의 노동을 보호하려, 보호하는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 라는 말이 추가되었습니다. 언뜻 보면 좋은 말 같지만 이는 여성의 노동을 가사, 출산, 매춘으로 한정짓고 있는 마르크스주의 페미니즘을 표방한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좌파 빨개기식으로 개헌하려는 속셈을 겁도 없이 개헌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서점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건너편 도로에도 교보문고가 있는데요. 요즘 베스트셀러 수준을 보면 정말이지 끔찍합니다. 온갖 어린이 캐릭터들, 디즈니 캐릭터들, 유치한 그림들, 노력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수준 떨어지는 책들로 국민들에게 패배주의를 심어서 정치에게, 정치에는 관심을 갖지 못하게 하려는 전형적인 우민화 정책입니다. 여러분, 인스타 감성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저 역시 인스타를 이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 글보다는 사진 위주로 보여주는 에스엔에스입니다. 감성, 감정 이런 단어를 경계합시다. 좌파들이 가장 이용, 이용하기 쉬운 분야입니다. 촛불 집회가 그랬습니다. 감정에 호소하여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행위. 촛불 집회는 이성 따윈 존재하지 않고 지나치게 감정적인 무논리의 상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감정에 그만 지배되고 이성의 눈을 뜨셔야 합니다. 문재인이 경제와 안보를 한꺼번에 무너뜨리고 있는 현실에 눈을 뜨셔야 합니다. 학생들도 많이 참여했지 않냐, 않았냐고요? 제가 바로 그 촛불 집회의 고등학생입니다. 끝나고 나서야 잘못된 걸 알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 한없이 죄송하고 후회스럽습니다. 여러분, 뉴스에서 공수처, 연동형 비례대표제, 비례대표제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공수처는 문재인에게 눈엣가시 같은 검찰의 권한을 나누어 서로 견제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게다가 고위공직자를 전담으로 수사한다는 정의와 모순되게 정작 가장 수사가 필요한 집단은 예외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우리가 어디에 투표했는지 모르도록 국민의 투표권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입법부, 사법부, 사법부, 사법부까지 장악하려는 문재인! 이런 문재인을 아직도 지지하는 사람은 공산주의자입니다.
여러분, 세계에 한국의 집, 한국인의 집단 지성과 행동력을 다시 제대로 보여줍시다. 좌파들이 조작한 가짜뉴스에 선동되지 않은 집단 지성 말입니다. 더는 순진하게 속지 맙시다. 좌파 정치인, 진보 정치인에게 그 어떤 것도 맡기지 맙시다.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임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진짜 대통령 박근혜를 석방시키고 복권시키, 복권시킵시다. Mister Moon, you are not my president. Not my president. 그리고 다음은 랩을 살짝 준비했습니다. Hey, Moon, get off her cloud. You don't know her and you don't know her style. You are lifted but gonna come down. You are lifted but gonna come down. Hey, Moon, get off her cloud. You don't know her and you don't know her style. You are lifted but gonna come down. You are lifted. Uh, no more misogynistic impeachment. Let's save her. Let's save the real president, Park Geun-hye. Thank you.
열정적으로 연설해주신 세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